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순정농부입니다. 제가 그, 그 꿀벌을 키우면서요, 어, 처녀왕이 그렇게 그 교미만 하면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른 통으로다가 이렇게 들어간 꿀벌을 보려고 합니다. 들어간 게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. 제가 어제 표시를 해놨는데 도대체 여기에 벌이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훈연기를 준비를 이렇게 해놨고요. 음, 아이고, 조금 덜 펌프질을 덜 했더니 연기가 덜 나네. 그 이것도 많이 마시면은 좋지 않다고 하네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연기를 안 쏘이려고 노력을 하지요. 근데 꿀벌들한테는 이게 안정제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저기 훈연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 지금 요 꿀벌을 봐야지 되는데, 아, 자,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, 아이고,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구나. 응. 녹색 통. 이불을 좀 걷고요. 아이고, 도대체 올해는 벌을 그렇게 키워보면서 아주 처음이에요, 처음. 왜 그렇게 그 저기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지 알 수가 없네요. 이제 이렇게 요통 조금 더 와야 되겠네. 여기쯤. 그래서 제가, 오, 벌들이 상당히 되네요. 아, 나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. 지금 소초를 급하게 이제 이리 들어가는 거를 보고 이제 소초를 집어넣은 상태거든요. 두 개를 집어넣었는데, 어우, 꽤나 많고 또 이쪽 옆에도 이렇게, 어, 벌들이 이렇게 있네요. 어메, 세상에 웬일이야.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. 자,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신을 못 차리고 왜 이렇게 자꾸 딴 통으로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네. 이렇게 해놓으면 안 보이나? 보이네. 그죠? 저기 한 거는 보이지 않겠지만은, 자, 일단 여왕이 있나 확인을 좀 하겠고요.
그리고 또 한 통이 있어요. 또 한 통도 역시 마찬가지로다가 어, 꿀벌이 분봉을 저거 나가는 거를 이제 보고 어디로 가나 이걸 상태를 보고 그렇게 하고 벌통을 이렇게 갖다 놓은 상태예요. 요거는 원래 있던 자리이고요. 그 이제 갖다 놨는데, 오우, 야, 집 많이 져놨다. <gasps> 대단하네요. 어? 집을 꽤나 많이 져놨어요. 야, 이거 저거 자연꿀인데 전부 다. 응? 이쪽도 싹 져놨네. 여왕은 지금 현재 보이지 않고 있고요. 어머나 세상에, 기가 막혀 죽겠네. 자, 여기도 집을 싹 졌어요. 아주 많이 져놨습니다, 집을. 음, 그러면은 이쪽에 여왕 여기 있네요. 아, 이놈의 지지배가 싸가지 없이 그래 날라가 가지고서 그러는 거냐. 아직 그 교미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안